안녕하세요. 이제 프랑스 자수 하는데 이제 이 호박 핀쿠션 하나 만들었어요. 요 장미는 이제 외국 분들이 하는 걸 보고 따로 배운 거예요. 요걸 작게 하는 거는 한국 분들이 설명을 해주셨는데 요거는 이제 크게 위에서 본 거죠. 장미를 위에서 봤을 때, 그리고 이제 옆에서 봤을 때는 요 형태가 되겠죠. 이게 위에서 보면 요 형태가 되지만 옆에서 보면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이거는 아무 말씀 안 하시고 하시는 외국분 하시는 걸 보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배운 거예요. 나비도안은 제가 이 선생님이 없어 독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에 대고 그려서 바늘로 접어서 한번 오려요. 오리면 날개가 같아지죠. 그래서 여기 대고 제가 나비는 따로 그리고 꽃은 여기쯤 자리하면 이쁘겠다, 여기쯤 자리하면 이쁘겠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이렇게 이쪽에는 세 겹으로 이제 도톰하게 박으면 이제 탁탁 소리 나는 거 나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근데 이제 프랑스 자수를 하면 이제 몇 시간 동안 말도 못해요. 왜냐하면은 이 바늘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붙잡고 있어야 돼요. 몇 시간 동안을 이렇게 이 천에 매달려 있어야 돼요. 이 천에. 요거는 작지만요. 종꽃을 하느라고 했는데 앞 위에서 본 게 된 거예요. 지금 위에서 본 거. 비즈 받고. 근데 이제 핀쿠션이 작아서 요런 경우 남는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돈 안 되죠. <laughs> 이거 제가 제 거 만드는 거는 돈 안 되고, 저는 제가 만들어서 여동생이나 엄마 아니면 아주 가까운 중마고 외에는 별로 파우치 하나라도 그거를 현금화 시키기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뭐든지. 오늘은 이제 반지도 한번, 프랑스 자수 하신 분들이 이 모습보다 이 손이 많이 나오더라고. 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손에 너무 신경을 안 써서 반지라도 하나 껴야겠다. 지금 <clears throat> 1월 말부터 이 독학으로 배워가지고 저 혼자, 저는 선생님 없고 뭐 블로그에서 산 적 없어요. 블로그에서 견본을 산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제가 이쯤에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그걸로 한 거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호박핀 쿠션 하나 후다닥 이제 만들어 봤어요. 핀쿠션 같은 경우는 경험적으로 꽃이 너무 많이 그렇게 들어갈 이유는 없더라고요. 그렇게. 그래서 이제 크게 잡고 도안을 한 거예요. 저랑 이렇게 제가 했던 것들에 관한 도안이 똑같은 사람은 이 세상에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이 한 도안을 먹지대고 제가 그린 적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스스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없어요. 요것도 자세히 보면 장미도 신경 써서 보면 이뻐요. 요거는 작은 나비. 이렇게 밖이 많이 시끄럽네요. 오늘은 아침부터 일어나서 호박 핀쿠션을 아주 큼직하게 한번 후다닥 해봤습니다. 장미를 이제 새로 세워놨을 때 이제 violet rose, red rose를 이제 세로로 봤을 때 이제 봤을 때입니다. 돈 많이 버시고요. 무조건 돈으로 연결시켜서 그런 식으로 사람 생각하지 마세요. 좋은 날들 되세요. 바이바이. See you later. Bye bye.